안녕하세요. 경기광주 다문화침례교회 이경림 목사입니다. 수요 시리즈 하브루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세계의 모든 정상에는 유대인이 있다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유대인들의 이름을 열네 명 정도 소개했는데 기억나십니까? 그 중에는 세계 최고의 권위를 인정받는 물리학자 아인슈타인, 또 정신분석학자 프로이드, 우리가 잘 아는 영화감독 스티븐 스필버그 등등. 이런 인물들은 어릴 때부터 자유롭게 상상하고 사고할 수 있는 분위기에서 자랐을 것입니다. 유대인은 추상적인 사고를 필요로 하는 여러 분야에서 많은 인물이 배출되었습니다. 이처럼 유대인의 추상 능력이 우수한 것은 어릴 때부터 추상적인 개념으로 유일신 하나님에 대해 깊이 생각해 왔습니다. 유대인들은 우상숭배를 금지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들이 믿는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눈에 보이는 대상이 아닌 추상적인 개념으로 믿었습니다. 어, 이 추상력은 상상력을 전제로 합니다. 이런 상상력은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로 보이지만 그것을 꿈꾸고 상상하는 순간 믿음이 되고 현실이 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이러한 생존력은 바로 상상의 힘에서 나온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보이지 않는 추상의 하나님에 대해 습관적으로 그들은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유대 민족의 지혜의 보고인 탈무드 역시 성경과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상상으로, 상징으로 넘쳐납니다. 이러한 상징은 우리 마음의 언어이며 영적인 언어입니다. 그뿐 아니라 유대인은 어느 민족보다 스토리가 풍성합니다. 유대 정신의 핵심인 토라인 성경에는 흥미로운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탈출시킨 모세 이야기, 그리고 돌팔매질로 거장 골리앗을 넘어뜨린 다윗 이야기, 또 머리카락이 잘려서 힘을 잃어버린 삼손 이야기, 물고기의 뱃속에 들어갔다 나온 요나의 이야기, 이러한 많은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런 여러 이유로 어, 세계 영화계에서는 유대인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영화는 이야기를 전달하는 첨단의 표현 수단이잖아요. 어, 할리우드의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유대인의 힘은 바로 이러한 스토리텔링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 유대인의 공동체 의식과 함께 협동심도 기여했습니다. 대체로 예술가들은요, 개성이 뚜렷하고 자신만의 독특한 캐릭터로 협력하는 것이 쉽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유대인은 종합예술인 영화에서 공동체 의식으로 서로 협동심을 발휘함으로 각자가 맡은 부분에서 협력하며 자기 일을 훌륭하게 처리합니다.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요. 이 할리우드 영화는 전 세계의 영화관에서 상영하는 영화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이 할리우드 영화도 유대인들로부터 시작된 것이라고 합니다. 감독, 시나리오 작가, 뭐 제작사, 뭐 영화계 인사 중 많은 부분이 유대인들이라고 합니다. 놀라운 것은 이 영화계뿐만 아니라 미국의 코미디언들의 팔십 퍼센트 역시 유대인이라고 합니다. 이 탈무드에는 다양한 유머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탈무드로 바탕으로 만들어진 유대인의 유머는 지혜와 재치로 번뜩일 뿐 아니라 힘든 고난에도 이 웃음을 통해서, 어, 유머를 통해서, 어, 고난을 극복하게 되는 원동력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개그계도 보면요, 한 코너가 나오기까지 진짜 머리를 맞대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오기까지 밤을 새가면서 연구한다고 합니다. 이 유머 감각이 뛰어난 사람은 두뇌가 유연하고 창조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개그계 종사자들이 머리가 좋다고 티비에서 말하는 것을 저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유머는 수수께끼처럼 연상 능력과 순발력, 빠른 두뇌 회전을 필요로 하기에 유머로 먹고 사는 이 코미디언 중에 유대인이 많은 것도 이러한 배경 덕분이라고 합니다. 또한 하브루타의 가장 전형적인 모델은 검사와 변호사가 날카롭게 주고받는 법정에서 목격할 수 있습니다. 법 속에는 수많은 논쟁이 진행되고 또 서로 반박 증거가 제시되면서 극적인 반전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한 논리를 치열하게 다투는 최적 싸움에서 어떤 지적인 그러한 싸움이 일어나는 말의 전쟁, 전쟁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자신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그 주장을 뒷받침하는 증거를 수집하고 또 그들이 얼마나 말을 잘합니까? 호소력 짙은 그 말솜씨로 청중을 설득해야 합니다.
이런 점에서 하브루타는 검사, 변호사, 판사 이런 법률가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은요, 다민족 다인종으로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미국 역사의 근간을 이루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 법률과 언론이라고 합니다. 이 두 분야에서 가장 큰 힘을 발휘하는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어, 이 탈무드에서도요, 처음으로 다루는 것도 바로 법이에요. 토라 자체가 하나님이 명령한 율법이잖아요. 그래서 법과 판결에 대한 이야기가 탈무드에서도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상적인 하브루타로 논리를 다지고 자기 의견을 언어로 자유롭게 표현하며 토론과 논쟁이 익숙한 환경 속에서 자란 유대인들이 이러한 법률과 언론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것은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온 유대인들에게는 이 법조계에서 많이 진출한다고 합니다. 이 법조계처럼 언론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브루타를 통해서 어릴 때부터 언어로 논리적인 연습을 해온 유대인들이 어, 언론 분야를 장악하는 것도 어, 당연하지 않을까요? 글로 승부하는 신문, 또 잡지책, 또 말로 승부하는 방송계, 어, 이를 위해서 가정에서는 부모와 함께, 또 학교에서는 교사와 친구와 함께 지속적으로 하브루타를 해온 유대인에게 언론 분야는 어, 넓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미국 언론계를 이끌어가는 언론사들의 대부분이 그 유대인들이 소유하고 있대요. 심지어 기자와 칼럼니스트들이 대부분 유대인이라고 합니다. 방송 분야에도 대부분 그 유대인이 소유하거나 주도권을 행사하고 있답니다. 토론과 논쟁 문화에 익숙한 유대인은 우수한 언변으로 왕성한 호기심과 상상력으로 다양한 방송 곳곳에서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토론에 익숙한 어, 아이들을 지켜보면요, 상대방의 말에도 진지하게 귀를 기울이거나 뭔가 골똘히 생각하는 표정을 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우리나라도 이 하브루타 같은 이러한 방법으로 학습을 하고 있는 아이들에게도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자기 주장을 내세우면서도 상대방의 입장을 배려하면서 어, 또 자기 주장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유대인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이 하브루타를 통해 아이는 일단 말을 많이 할 수 있어요. 어, 아마 이렇게 하브루타를 하게 되면 수줍음을 타는 아이들도 없을 것 같아요. 아이들은 하브루타를 통해서 추상적인 언어를 자주 사용하고 또 다양한 표현 방식을 몸으로 터득하게 됩니다. 특히 언어 영역은 어린 시절에 가장 어, 바쁘게 발달하기 때문에 가정에서 책을 많이 읽어주고 아이와 함께 깊은 대화를 자주 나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 주변에 아이들이 있다면 또 우리 가정에 아이가 있고 또 여러분이 가르치는 그러한 입장이 있다면 어, 우리가 어, 좋은 책도 소개해주고 아이들한테 어린 어, 이제 말을 틀려고 하는 이런 아이들에게 읽어주면 아이들이 언어 발달에도 많이 뛰어납니다. 이렇게 이처럼 하브루타는 어 이제 유아기부터 아동기 이렇게 학생이 되어서도 어 이것이 의사소통 기술로 이렇게 단련시켜 줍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오월부터 새로운 정치권이 출범하는데 이 특히 정치에서 소통, 설득, 관계 능력 이런 것들을 필요로 하는 분야잖아요. 이것이 잘 안 되니까 정당별로 다툼이 일어나고 충돌이, 충동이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이 하브루타를 통해서 정치적인 부분도 효과적으로 이루어지면서 미국의 그 정치계에도 유대인들이 대거 이렇게 포진되어 있습니다. 정치계뿐만 아니라 유대인이 가장 많이 종사하는 직업 중 하나가 교육계입니다. 평소에 질문과 대화와 토론과 논쟁으로 단련된 유대인이 교사라는 직업을 어, 선택하는 것은 어, 지금까지 어, 경험하고 교육해온 그대로 하면 그들에게는 너무나 쉬울 것 같습니다. 교사는 질문을 던져서 학생들로 생각하게 하고 또 학생들이 질문하면 그 물음에 대한 답을 스스로 찾도록 다시 질문을 하여서 토론은 계속 이어짐으로써 이것이 바로 하브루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 인구의 어, 유대인이 한 몇 프로 될까요? 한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대요. 이 퍼센트밖에요. 근데 어, 미국 인구의 이 퍼센트에 불과한 유대인의 소득 규모는 미국 전체 지디피의 약 십오 퍼센트에 이른다고 합니다. 대단한 거죠.
그래서 미국에서 유대인들을 이야기할 때 그들의 소득과 재산인 경제관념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유대인은 오랜 세월 동안 세계 여러 곳에 흩어져 살면서도 언제 어디서나 유대교의 전통을 유지하고 또 성경과 탈무드의 가르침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유대민족의 기본적인 지식과 교양은 그들이 경제 분야에서 성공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브루타를 길러진 안목이 돈이 될 수 있는 것들을 보도록 만든 것입니다. 사업에 성공하려면 무엇보다 관계를 잘 맺어야 되잖아요. 그 관계는 바로 대화로 가능합니다. 대화를 통해서 슬, 설득하는 능력은 당연히 하브루타에서 나옵니다. 유대인은요, 대량 판매와 염가 판매를 고안한 근대 유통업의 선구자들입니다. 한 건물 안에서 여러 가지 상품을 판매하는 어디죠? 백화점. 이 백화점을 최초로 시도한 것도 유대인이라고 합니다. 남과 다른 생각, 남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설득력. 세상 곳곳에 그들은 파고들어 마침내 이 모든 것들이 유대인들로 하여금 세계 경제계에 막강한 위력을 발휘하게 만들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번 사강을 준비하면서 이것저것 한번 차, 찾아보면서 계속 놀랐습니다. 제가 모르는 것도 너무 많았고 새롭게 안 것도 많았고요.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하브루타 교육 방법으로 어, 공부하다 보면 우리나라 안에서는 물론이고 미국, 미국을 비롯해서 뭐 선진국의 각계각층의 유명한 인사로 우뚝 서면 정말 좋겠죠. <laughs> 오늘 이 시간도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 하브루타 교육 방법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접근해 보면 어떨까요? <laughs> 저도 그렇게 해볼 것입니다. 다음 주에는 가족 하브루타로 부모와 아이 사이가 영 센티미터 거리가 없다는 것이죠. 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